사령이 준비되었습니다. 사령관님, 전술 분석에 따르면 저그 병력이 수적으로 아군을 압도하고 있습니다.
我这就来灭了你，凯瑞根！派遣空降舱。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맷, 차행성에 착륙하는 낙하기가 있으면 알려주게. 저그보다 먼저 낙하기를 찾아서 병력을 어느 정도만 확보하면 어떻게든 싸워나갈 수 있을 거야.
대장님, 가용한 병력을 모두 모아 워필드 장군에게 가야 합니다.
我以泰伦帝国的名义占领了这颗星球，我绝不会失手。
워필드는 오래 버티지 못할 거야. 장군과 그 부하들이 내뿜는 공포의 냄새가 내 아이들을 유혹하겠지. 네가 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어.
정말 말이 많군, 케리건. 공포를 네가 느끼고 있겠지.
派遣欧米伽战术小队，摧毁他们的巢群。
대장님, 낙하기 착륙 예상 지점을 알아냈습니다. 몇 초 안에 현재 계신 곳 근처에 떨어질 겁니다.
좋아, 그쪽으로 이동한다. 저그보다 먼저 도착해야 해.
케어스가 준비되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레이너 특공대다. 정말 반갑습니다. 그런데 워필드 장군님은 어디 계시죠?
당분간은 내가 지휘를 맡는다. 우리와 합류해서 같이 장군을 찾아보자고.
알겠습니다.
사람들에게 희망을 주는 솜씨가 제법인데, 짐. 도살장에 끌려가는 줄도 모르고 다들 널 따르는군. 아무쪼록 모두 내 앞에 데려와줘.
캐리건 말은 듣지 마. 정신 차리고 다 함께 여기를 빠져나간다.
대장님 근처에서 낙하기를 또 하나 감지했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예, 예, 대장.
부속 건물 완성.
에이, 깜짝이야. 아, 예. 그렇게 하죠. 뭔 일 있어요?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가까운 낙하기에 좌표를 전송합니다.
이동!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완성.
뭐 대기 중. 갑니다. 마음대로 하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계속하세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대장님, 근처에 낙하기가 또 하나 내려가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아군이 공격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대장님, 그쪽 부근에 낙하기가 하나 더 도착했습니다.
이 군수공장을 우리 착륙 지점으로 가져와 생산을 시작하도록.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대공 병력을 좀 갖춰야 돼. 우주공항을 확보하고 후방에 배치하도록.
부속 건물 완성. 부속 건물 완성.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낙하기가 한 대 더 주변에 착륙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오다니 어리석은 것들.
업그레이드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대장님, 낙하기 여러 대가 대기권에 진입하고 있습니다. 저그가 너무 많아서 모두 구출하기에는 시간이 모자랄 듯합니다.
제기랄. 최대한 많이 구해봐야지. 하지만 이 상황에서 모두 살리긴 어렵겠군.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낙하기가 또 여러 대 내려가고 있습니다, 대장님. 모두 구출하기엔 위험이 너무 큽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마지막 자치령 낙하기가 차행성에 도달했습니다.
이제 우리끼리 헤쳐나가야 할 것 같다, 제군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추락 지점에 도착했어. 잘하면 워필드 장군이 아직 팔팔하게 살아있을 거야.